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감옥에 있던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그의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님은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대답하시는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당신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밝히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의 메시아 예언을 떠올리게 하는 말씀이거든요. 바로 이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당연히 요한은 이 말씀을 알고 있었을 것이니 예수님이 지금 무슨 대답을 하고 계신지 잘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사실 세례 요한도 자신이 메시아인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요한복음에 그것에 관한 대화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요한은 자기가 메시아가 아님을 분명히 했고 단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세례 요한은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메시아를 바로 앞에서 소개하는 영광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는 이런 말씀도 하셨죠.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세례 요한은 자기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라는 자의식은 있었지만 자신의 일이 앞으로 엘리야가 와서 할 일을 수행하고 있다는 자의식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바로 그 예언된 엘리야라고 확인해 주신 것이죠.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비범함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메시아가 아닐까 확인하려고 했죠. 그러나 그들의 관심은 거기까지, 그저 단순한 호기심에 그쳤을 뿐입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에게도 그리고 예수님께도 자신들의 삶을 의탁하지 않았죠. 아니, 의탁하기는커녕 그들은 이 두 인물을 결국 배척하고 맙니다. 예수님은 이 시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두 인물이 결국 사람들 사이에서 버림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개탄하셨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세례 요한의 영향력은 참으로 대단하였으나 그는 어이없이 죽고 말았습니다. 어리석은 한 소녀의 말에 그의 목이 잘려나갔죠. 세례 요한의 목숨이 한 어린 계집아이의 춤보다 못한 것이 되었습니다. 물론 헤롯은 잠시 근심하였지만 자신의 체면 때문에 당대의 거인을 죽이고 말았죠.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어떤가요? 그분의 말씀과 행동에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자 권세자들은 민중들이 반란을 일으킬까 두려워 억지로 죄를 뒤집어 씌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두 거인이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못하고 어이없는 죽음을 맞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물음을 듣고 자신의 역할과 세례 요한의 역할, 그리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그리고 세례 요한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시대에 대해서 탄식하셨죠. 십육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비유이고 십팔 절과 십구 절은 해석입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들의 태도를 말씀하시는 것으로, 예수님은 먹고 마시며 유쾌하게 사셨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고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린다고 비난했습니다. 또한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다는 것은 세례 요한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를 비유한 말씀으로, 세례 요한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금욕적인 생활을 했으나 그들은 오히려 귀신이 들렸다고 비난을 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일하셨으나 그들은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그저 비난할 뿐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들은 왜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영적인 불감증에 걸렸기 때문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반응해야 합니다. 곡을 하든지 춤을 추든지 해야 합니다. 주변에서 서성대지 말고 안으로 들어와 슬피 울든지 춤을 추든지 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마지막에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행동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생각도 중요하지만 행하는 일이 없다면 그 지혜가 옳은지 그른지 증명될 수 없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보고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이 그리스도다라고 밝히시기보다는 자신이 하신 행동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찬양에 대해 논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찬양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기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설교에 대하여 평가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 실제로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말씀을 실천하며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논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해서 순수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그립습니다. 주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고 그런 사람을 받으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나요? 즐겁게 찬양하고 있나요? 말씀에 진지하게 반응하여 행동하고 있나요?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슬퍼하든지 즐거워하든지 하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울던지 춤을 추던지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행동하라고 하십니다. 영적인 불감증에 걸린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아무런 감각 없이 그저 살아가기만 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게 하시고 감동 주심에 반응하게 하시고 주시는 기쁨에 반응하게 하시고 말씀하실 때 행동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